경량 폴딩 테이블 삼 종 비교. 캠핑을 더 즐겁게 만들어줄 폴딩 테이블 리뷰. 캠핑 필수템인 코멧 아웃도어 폴딩 테이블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휴대가 간편해요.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이동할 때 부담이 전혀 없답니다. 크기는 육십 센티미터 곱하기 사십 센티미터 곱하기 이십육 센티미터로 소형차 트렁크에도 쉽게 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전용 가방이 함께 제공되어 보관도 깔끔하게 할 수 있답니다. 설치는 정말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높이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만 피크닉이나 소규모 캠핑에는 정말 잘 어울리는 테이블이에요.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캠핑 시즌에 꼭 추천하고 싶어요. 고르고 초경량 캠핑용 폴딩 테이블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정말 가볍고 이 인용으로 딱 적당한 사이즈예요. 캠핑이나 피크닉에 활용하기 좋고 보조 테이블로도 아주 유용하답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롤테이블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다는 거예요. 차박이나 여행 중에도 쉽게 펼쳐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안정감이 있어서 음식도 올려놓기 괜찮고 여러 곳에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이에요. 캠린이 여러분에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바로 Bonjour 아웃도어 접이식 캠핑 테이블이에요. 이 테이블은 정말 가성비가 뛰어나고 튼튼하면서도 경량이라 캠핑에 딱이에요. 크기는 구십오 센티미터 곱하기 오십오 센티미터로 사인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사이즈랍니다. 재질은 순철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화와 방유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물티슈로 쉽게 닦을 수 있는 매끄러운 상판 덕분에 관리도 간편하답니다. 그리고 탈착 가능한 메쉬망이 있어 작은 물건들을 수납하기에도 좋죠. 접고 펼치는 것도 정말 간편해서 캠핑장에 도착하면 금방 설치할 수 있어요. 무게는 약 사 점 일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편이라 이동할 때 부담이 없어요. 이 테이블과 함께라면 캠핑의 즐거움이 두 배가 될 거예요.